어! 오케이, 됐어. 됐어. 아... 아니요, 한섭 아닙니다. 일본 섭이에요. 내가 하다 보면 가끔씩 만날 수 있지 뭐. 음. 사 주년 불법 끝났냐고? 네, 그거 끝났어요. 이제 케이크 안 나와요 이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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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어반질. 야! 빨리 돌려. 루인 없어. 아, 씨발, 뭐야. 뭔데? 어, 렁구! 좋아, 렁구 좋아, 렁구 좋아. 렁구 좋아. 뭐야, 능력 안 써? 능력 안 쓰세요? 뭐야. 오, 얘 그래도 생각은 해. 한번 해봤어. 아, 그냥 한번 해봤는데 알고 있구만. 어. 아... 그리고 회복력 있잖아. 회복력 써서 하면 되지 뭐. 빠르게 하나 돌려주면서 천물을 쓴다고? 왜지? 어? 뭐야? 뭐야? 어! 야, 내 역으로, 내 역으로 나 캐리한다! 능력을 위자 쓰는데? 어? 아씨! 야, 왜 나, 어? 뭐 해보자고? 이게 돌아, 해보자고? 어, 깜짝이야! 뭔 소리, 아이, 야, 왜 그래? 아, 놀래라, 이씨. 이상한데 검기 날리려 하네? 미쳤나? 어! 누웠다! 각이야, 이거는. 이건 각이야! 아, 여기다 걸겠죠? 여기다 걸고 아마 차로 올 거야. 차로 갈걸? 여기다 걸고? 아닌가?
시계 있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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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어! 일단 이타심 배불리 채워주고 이, 이 판은 이타심 메타로 간다. 어. 오면은 야 뭐해? 뭐야 이 뭐야? 뭐 아니 뭐해 너? 아니 트롤해요! 아니 트롤하잖아요! 아하! 아 트롤하잖아 이 친구! 뭐하냐니? 어 씨부레. 아! 야 너 때문에 나도 죽겠다 임마. 얘 왜 아니 얘 이상하게 도는데? 얘 뭐하냐? 너 왜 빙글빙글 돌아? 어? 아 얘 빙글 아니 얘 뭔 컨트롤이야 이거? 이것도 일본식 문화인가? 얘 빙글빙글 돌아? 살아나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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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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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점수 먹었어 점수 먹었어! 점수 먹었어! 어! 점수 먹었어! Backstep 하지 마라. Wow! Shit! 야, 그거 뭐냐? 야, 미안, 야, 진짜 미안. 나 쓴다. 판자 써! 어? 판자 써버려! 야! 야! 아, 씨발! 누우면 안 되는데! 안 돼, 김덕, 어! 어! 아, 진짜, 어! 와, 이걸 아끼네. 어! 와, 이걸 아끼네. 어, 이걸 아끼네. 얘들아, 나 한 번만 구해주라. 얘들아, 나 한 번만 구해주라. 얘들아, 나 한 번만 구해줘. 아, 판자 아끼면 안 되는데. 아, 구해줘. 버그컷! 구해달라고! 뭐야? 나이스. 아니, 뽑아! 나이스! 나이스! 보호 점수 먹어주고 화이팅! 버그컷 화이팅! 지금 힐 점수 같이 먹어, 점수 같이 먹어, 점수 같이 먹어, 같이 먹어, 같이 먹어, 같이 먹어, 같이 먹어, 같이 먹어. 힐 같이 해줘, 힐 같이 해줘. 같이 해줘, 같이 해줘. 어차피 나도 시계 있으니까 한 명 독학자 확인. 오케이. 야, 같이 돌려. 버그컷! 에, 같이 돌려. 발전기가 먼저야. 그냥 버려, 갖다 버려, 그냥. 일단 필요 없어, 아직. 여기 걸면은 나이스 시계펑! 아, 이타신 개꿀. 뭐야? 나 왜 천벌이야? 나 왜 천벌이 뭐야? 구했는데 천벌이야?
어? 나 구했는데? 이거 혹시 원한이야? 뭐가 포탄 돌리기 세팅인데? 이게, 이게 뭔 세팅인데요? 이게 뭔 세팅인데요? 원한이야? 아, 아니 그런 짓을 왜 하는 거야? 아니 그, 아. 나이스. 일단 이 탓이면 됐고, 이거 점수 먼저. 하, 벌써부터 무서운데 나는? 아, 발전기 점수 너무 없어 나. 혼자 돌려, 혼자 돌려. 난 안전하게 할래. 뭐야, 돌리는구나. 그런 마인드 좋아. 나이스. 그런 마인드 아주 좋다. 얘들아 누워도 돼. 나 이타심 풀로 채우면 일단 이타심을 레드되면서 상황 좋아, 상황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발전기 빨리! 어디가? 아씨, 같이 일하자고? 오케이. 같이 일해, 같이 일해줘, 같이 일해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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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내가 구할 거야. 비켜. 내 거야, 이거. 나 걸어주고. 어. 아, 씨발. 아, 아, 안 돼! 나 살고 싶어! 야! 나 살려줘! 나이스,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친구야! 어. 왜 나한테 와! 아, 왜 나한테 와! 나, 나야, 이거? 어, 왜? 잠깐만, 야, 아, 원한 아니야, 진짜, 씨발. 야! 돌리지 마! 어, 제발 원하는 말 아니었으면, 제발. 어? 어, 제발 원하는 말 아니었으면. 야, 돌리지 마! 돌리지 마, 이 새끼들아! 어? 돌리면 안 돼! 돌리면 안 돼, 제발! 나 살고 싶어! 뭐야? 뭐야? 어, 무서워, 무서워! 왜 걸리면 안 돼요?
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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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이, 좀, 야, 이 새끼야, 좀. 아, 존나 쫓아와요! 존나 쫓아와요! 야, 왜 그래, 나한테! 어, 판자 없는 거 봐, 여기! 아, 씨발, 이게 나 기다리는 거 봐! 아, 역겨워! 어, 진짜 기다, 야, 돌리지 마! 돌리지 마! 돌리지 마! 야! 돌리면 안 돼! 돌리면 안 돼! 돌리면 안 돼! 안 돼, 멈춰! 제발 돌리지 마! 아, 이 기다리는 거 봐요! 제발 돌리지 마! 안 돼! 아, 그거 진짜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어, 진짜 아니야, 그거! 어, 제발! 어, 제발 한 번만! 어! 나 힐 다 했어! 나 힐 다 했어! 나 힐 다 했어! 나 힐 다 했어! 야, 쟤 다 돌릴 것 같아, 저 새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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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망쳐, 도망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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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어! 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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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 좆됐다! 아, 오지 마! 제발 오지 마! 아, 온다! 진짜 어떡해, 씨부레 살아야 되는데. 아, 살아야 되는데. 야, 빨리 문 따봐. 문 따봐. 문 따봐, 제발. 어, 나 살고 싶다. 나 너무 살고 싶다. 나 너무 살고 싶다. 어, 나 너무 살고 싶다. 어, 문 따줘, 빨리, 제발. 얘들아, 제발 부탁할게. 어! 아, 이걸 왜 역시야. 제발 올라라. 제발 일 번만. 나 많이 구했다. 나 많이 구했어. 나 많이 구했어. 제발. 아, 나 많이 구했어. 아, 벌써 네 시 십팔 분이야. 뭐야? 어? 오케이. 아, 이 밥까지 가능했는데. 아, 너무 아쉽다. 아, 내 이밥풀. 아, 내 이밥풀.